안녕하세요. 언제나 휴일의 온유입니다. 지난 강의에서 우리가 Wafer 예광탄을 만들었었고, Wafer 예광탄 안에 Wafer 클래스하고 DPanel을 정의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폼 안에서 그 Wafer를 표현을 DPanel로 표현을 했었는데, 실질적인 우리 최종 프로젝트 내에서는 이 Wafer는 Wafer Line 라이브러리에, 또 이 컨트롤에 대한 부분은 Wafer Line Control 라이브러리에 정의를 할 거예요. Wafer 패널 같은 경우에도 별도의 이제 사용자 정의 컨트롤로 정의를 해야 되고요. 그래서 Wafer 예광탄에서 만들었었던 것 중에 Wafer, 그 다음에 DPanel, 그리고 또 요 Wafer 패널 부분을 별도로 이제 해서 라이브러리로 만드는 작업을 해볼까 합니다. 솔루션에 새 프로젝트를 추가하기로 합시다. 먼저 Wafer Line 라이브러리를 만들 거니까 C# Windows 라이브러리 클래스 라이브러리 .NET Framework, .NET Framework로 되어 있는 C# Windows 클래스 라이브러리. 그래서 라이브러리 이름은 Wafer Line 라이브러리다 라고 라이브러리 이름, 이 프로젝트 이름을 정하겠습니다. 이 라이브러리의 디폴트로 제공하는 요 클래스 1이 있죠. 이 클래스 1을 클래스 1이 아니고 뭘로? Wafer라고 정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이름을 정할 때, 이름을 변경할 때 소스 파일에서 클래스 이름을 변경하지 마시고 파일명으로 변경하게 되면 프로젝트 내에서 해당 이름으로 사용했었던 것들을 사용하는 모든 곳에 이름을 한꺼번에 바꿔줘요. 그래서 이 소스 코드에서 변경하지 마시고 파일명으로 변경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 Wafer 예광탄에 있었던 요 Wafer 클래스 있는 부분이 있죠. 이 부분 그대로 복사해서 이 부분으로 붙여넣기를 하겠습니다. 붙여넣기를 해서 그대로 붙여넣기로 하고요. 뭐 필요 없는 using문들은 제거를 할게요. 이렇게 해서 build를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하면 이제 하나의 Wafer Line 라이브러리에 있는 만들어진 거고, 요 Wafer 예광탄에서 요 Wafer 부분 있죠. 요 부분에 소스 가서 여기 있는 전체 소스는 주석 처리해 버릴게요.
그럼 아마도 여기에서는 build 했을 때 Wafer라는 형식이 없으니까 지금처럼 Wafer 형식이 없다라고 예외가 발생하겠죠. 이 Wafer가 없으니까. 근데 우리가 이 assembly를 참조하는 거예요. 라이브러리, Wafer line 라이브러리를 참조 추가하겠다. 만약에 다른 솔루션에서 만든 거라고 한다면 찾아보기를 통해 가지고 해당하는 DLL 있는 위치를 참조하시면 되고요. 이와 같이 해서 이제 참조 추가해서 필요한 using문, using Wafer line 라이브러리를 using하겠다라고 해서 이거를 이제 추가를 하게 되게 되면 build 했을 때 오류가 나는 게 사라지게 됩니다. 뭐 이와 같이 해서 오류가 완전히 없어졌다라는 걸 우리가 인지했으면 그 Wafer 예광탄에 있는 요 wafer.cs 뭐 과감하게 삭제해도 큰 문제가 되지 않아요. 뭐 이와 같이 해서 예광탄에서 만들었었던 부분 중에 Wafer 부분은 Wafer line 라이브러리로 만드는 걸 해보았습니다. 이번에는 Wafer line control 라이브러리를 추가하기로 하겠습니다. 저희 라이브러리인데 이번에 만들 건 Windows Form Control 라이브러리죠. Windows Form Control 라이브러리 .NET Framework. 그래서 Wafer line control 라이브러리다. 그래서 지금 이 해당하는 부분에 user control 1이 있는데 뭐 나중에 이 부분은 그 Wafer line control로 변경하기로 하고 일단 DPanel 부분을 추가하기로 하겠습니다. 클래스 새 항목 DPanel 추가하는데 마찬가지로 그 Wafer 예광탄에서 만들었었던 이 DPanel 부분이 있죠. 그대로 복사하셔서 이 DPanel 있는 부분에 그대로 붙여넣기 하시고 해당하는 부분에 이 패널 using을 추가해 주시고 그래서 필요 없는 것들은 제거하시고 뭐 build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Build를 해서 뭐 문제가 없고요. 그 다음에 이거 외에 그 Wafer 패널도 이제 정의를 하기로 할게요. 그리고 Wafer line control 라이브러리엔 그 Wafer 패널도 우리가 하나 추가를 하기로 할게요. Wafer 패널. 그 Wafer 패널 같은 경우에도 외부에서 사용 가능하게 노출 수준은 public이고 이 패널에서부터 파생받게 정의를 할 겁니다.
해당하는 부분, 이 Wafer LineControl 라이브러리도 이 Wafer 라이브러리를 참조해야 되겠죠. 의존성을 갖고 있으니까. 그래서 Wafer 의존성을 갖고 있는 Wafer를 멤버 속성으로 캡슐을 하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생성자 Wafer 패널 생성자 부분에선 그 paint event handler를 등록하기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Wafer 패널의 이 paint event handler 같은 경우엔 우리가 폼 안, 예광탄 폼 안에서 그 패널에 이 paint event handler 정의했었던 부분이 있잖아요. 이 부분 그대로 복사하셔서 여기에다가 붙여넣기를 하겠습니다. Using 필요한 것들을 추가해 주시고요. 뭐 네, 여기서 이제 PN Wafer 부분이 아니죠. 이 부분은 이제 PN Wafer가 아니고 자기 자신이니까 PN Wafer 대신 이제 this 혹은 뭐 이와 같이 없애주면 될 것 같아요. 예광탄에선 폼 안에 있는 그 패널의 width height 가지고 했는데 이번 자체는 자기 자신이 Wafer 패널이니까 뭐 이와 같이 해서 이 부분을 build를 하기로 하겠습니다. Build 하기로 하고요. 대신 그 Wafer 예광탄에서 참조 추가, 이번에 WaferLineControl 라이브러리도 참조 추가하기로 하고, 대신 여기에 그 designer.cs에서 우리가 DPanel을 생성을 했었는데 이게 아니고 Wafer 패널을 생성하게끔 대신 참조한 WaferLineControl 라이브러리를 참조 추가하게끔 하겠습니다. 해당하는 이 PN 이 부분이 그냥 패널, Wafer 패널이라고 해도 되고요. 뭐 우리가 이와 같이 했을 때 실제 이 예광탄 해보면 정상적으로 동작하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뭐 이걸 통해 가지고 이 부분도 그냥 없애버릴까요? 여기도 그냥 없애버릴게요. 여기도 DPanel도 없애버리기로 하고, 뭐 다시 build해서 실행을 시켜보게 되면 정상적으로 잘 동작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뭐 우리가 그 프로젝트 할 때 팀 작업을 한다라고 하게 되면 그 맡은 팀별로 그 작업 분배한 곳마다 각각의 이제 프로젝트의 component들을 구성해서 구현을 하는 그와 같은 형태로 이제 개발을 했을 경우에 이제 작업을 좀 더 효과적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팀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이와 같이 라이브러리로 만드는 걸, 또 이 라이브러리를 참조해서 사용하는 것 반드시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거고요. 가급적이면 이 라이브러리 만들 때 이 라이브러리의 속성에 가보면, 이 프로젝트의 속성에 가보면 이 build 탭에 밑에 쪽에 가보면은 XML 문서 파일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XML 문서 파일을 선택을 해서 이 상태에서 만약에 build를 하게 되게 되면 지금처럼 public으로 노출되어 있는 곳에 대한 부분, Wafer 클래스다. 이와 같은 부분을 그 XML 주석이라고 얘기하는데, 우리가 이와 같이 세 줄 주석을 반드시 하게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코팅할 셀 번호 가져오기, 뭐 이제 getBlock을 노출하고 있으니까 가져오기, 뭐 코팅할 셀 번호 증가시키기, 뭐 이와 같은 형태, 증가 성공 여부, 이와 같이 그 public으로 노출되어 있는 형식이나 멤버들에 대해 가지고 XML 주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게 되면 그 좋은 점이, 이거 먼저 다 하고, indexer인데 이 indexer가 하는 거는 특정 셀의 품질 수준 접근 수준 indexer, 뭐 이와 같이 하기로 하고, 마찬가지로 getBlock만 제공하고 있으니까 가져오기다라고 하기로 하고, 셀 번호, cell index, 뭐 품질, 특정 셀의 품질, 뭐 이와 같이 평균 품질, 마찬가지로 getBlock만 제공하고 있으니까 가져오기, toString method 재정의, 반환하고 있는 건 Wafer 번호와 평균 품질, 뭐 이와 같이 이제 해 놓는 거죠. 뭐 이와 같이 하게 되면 좋은 점이 뭐냐면 사용하는 곳을 한번 가볼게요. 의도적으로 좀 사용하는 곳에 가서 사용하는 곳에서 우리가 Wafer 코팅 뭐 보면 코팅 method다라고 이제 풍선 도움말이 뜨고 있죠. 그 코팅에 또 이제 값을 집어넣으려고 하니까 이게 품질 수준을 집어넣어야 된다. 뭐 이같이 라이브러리에서 XML 주석을 정의해 놔두니까 사용하는 개발자가 사용을 할 때 라이브러리에서 만들기에 이게 뭔지, public으로 노출되어 있는 이것들이 어떠한 의미를 지니고 있는지 Visual Studio의 IntelliSense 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라이브러리를 만들 땐 XML 주석을 반드시 작성해주는 그런 습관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상으로 Wafer 예광탄에 우리가 만들었었던 것 중에 Wafer 부분은 Wafer Line 라이브러리로, 또 DPanel과 Wafer 패널 부분을 Wafer Line Control 라이브러리로 만드는 작업을 해보았습니다.